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공부를 하기에는 너무나 공부할 게 없다. iOS 쪽에서는 공부할 만한 거리가 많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iOS 학습을 위한 다양한 리소스, 뭐 학습의 기회와 수많은 자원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로 없는 것인가? 내가 못 찾고 있는 것인가? 요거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네, 먼저 수많은 정보들과 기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접근할 정보가 없다는 건 거짓이 맞습니다. 거의 뭐 인터넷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정보의 바다 아닙니까? 그래서 어, 어렵다면은 너무 많아서 무엇에 접근해야 될지 어려운 건 있을 수 있죠. 너무 많기 때문에 뭐부터 봐야 되는지, 뭘 봐야 되는지, 어떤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지만, 아, 공부할 게 없다, 너무 적다, 요건 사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와 기회는 많음을 인정을 하지만 나는 가능성이 있고 기회가 올 것이라고 믿어야죠. 네, 기회가 많은데 지금 나한테 온 건 아니니까요. 자, 중요한 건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행운을 좀 만나야 되고요. 그리고 정보의 기회가 부족하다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학습의 리소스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애플에서 제공해주는 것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물론 영어로 되어 있긴 하지만 지금은 한국어로도 계속 이제 번역을 해주고 있긴 한데 대부분은 영어로 만들어져서 배포가 시작이 돼요. 이거는 Swift 문법을 공부할 수 있는 페이지이고요. 이제 Swift가 오픈소스이고 웹페이지 자체를 제공하다 보니 어, 검색 엔진에 가셔서 Swift documentation 혹은 swift 닷 오알지 이런 것들을 쓰셔서, 아니면 그냥 Swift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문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영어로 되어 있고 뭐부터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두려움으로써 끝내는 게 아니라 잠깐 심호흡을 하시고 이 페이지에서도 조금만 한 오 초 정도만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 저기 Get Started도 보이고요. Read the Docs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이게 그냥 냅다 자료들만 던져놓은 게 아니라 사람들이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많은 장치들을 보통 이런 문서를 만드는 사람들은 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진정한 다음에 살펴보면은 어, 어떤 거부터 봐야 되지? 어떤 거부터 봐야 되지? 가장 왼쪽 거! 이러면 이제 last release 업데이트 보는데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 난 역시 못하겠어. 이런 게 아니라 잠깐 멈춰서 음, Get Started, 여기가 시작점인가 보다 생각을 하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문법을 좀 배울 수 있는 것과 프로그래밍 그리고 앱 만드는 거를 가볍게 해볼 수 있는 Swift Playground라는 앱을 제공을 합니다. 맥북과 아이패드로 제공을 하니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초를 좀 다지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Learn to Code 이런 게 나왔어요. 원래부터 흩어져 있긴 했는데요. 완전히 이제 모아서 보기 좋게 만들어 주었죠. 그래서 뭐 SwiftUI, 뭐 디자인 인터페이스, 뭐 이런저런 이런저런 네, 굉장히 보기 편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애플 Pathway라는 것도 있어요. 뭐 디자인, Swift, SwiftUI, 게임, visionOS, 뭐 배포와 앱스토어, 앱스토어에 배포하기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해볼 수 있고 배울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애플 Pathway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애플에서 제공하는 거고요. 온라인 강의하면 엄청 많죠. 뭐 온라인 강의 플랫폼에 가셔서 뭐 iOS, Swift 이런 것들 검색하시면 많이 찾을 수 있죠. 뭐 무료와 유료들 나눠져 있긴 하겠지만 당연하게도 무료로 풀려 있는 것들은 조금 더 관리가 소홀할 수 있고요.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유료인 것들은 뭐 관리도 하고 유료로 파는 만큼의 무언가 더 서비스 제공이 있겠죠. 그래서 무료로 된 것 중에 뭐 좋은 걸 찾는다 라고 하면 뭐 영어, 뭐 하버드에서 주는 거다 뭐 이런 걸 수 있고요. 네, 이거는 본인이 잘 선택을 하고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인프런, 패스트 캠퍼스, 뭐 구름, 프로그래머스 많잖아요. 이런 데 가셔서 잘 찾아보시면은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유데미, 스탠포드 iOS 강좌 이런 것들도 있죠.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제 GitHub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요. iOS Developer Resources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시면은 요런 자료들을 잘 모아둔 repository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링크를 모아둔 repository에 들어가셔서 또 자료를 찾아서 나에게 맞는 것들을 선별하시면 됩니다. 꼭 오픈소스라고 해서 소스 코드만 있는 건 아니고요. 소스 코드 이외에도 다양한 정보들이 모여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곳에서 정보를 찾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모아놓은 곳에서 나에게 필요한 걸 찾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루트를 좀 타서 찾는 비용을 좀 덜면 좋겠죠.
그리고 부트캠프도 되게 많습니다. 뭐 이름을 되게 어려울 만큼 많죠. 뭐 국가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내가 돈을 안 내고 배울 수 있는 데도 있고, 아니면 돈을 내고 들어가서 배우는 데도 있고, 혹은 뭐 돈을 받으면서 배우는 데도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기술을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목표 자체가 이제 기술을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되고요. 해당 기관에서 제공하는 것과 내가 목표하는 걸 잘 확인을 해야 합니다. 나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배우고 싶어. 이런 게 지금 나에게 필요해. 가 있는 상태에서 어떤 부트캠프를 보고 거기서 가르쳐주는 기술과 비교를 하고 매칭이 많이 된다면 가야지, 어디 부트캠프 좋대 갑니다. 내가 필요한 걸 안 가르쳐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걸 먼저 정리하고 그걸 제공하는 곳을 찾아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술을 습득해서 취업이 되는 것과 개발자 중에서 좋은 개발자가 되는 것이 항상 같지는 않아요. 앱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취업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 좋은 개발자가 되겠지는 아닐 수 있습니다. 좋은 개발자들은 그렇게 했는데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좋은 개발자가 항상 되는 건 아니라 어, 좋은 개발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뒤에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커뮤니티와 네트워킹, 요것도 이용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컨퍼런스가 있죠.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발표하는 컨퍼런스가 여러 개 존재합니다. 뭐 Let's Swift, 케이더블유디씨, Let Us Go 등 뭐 다른 iOS 서울 meetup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본인이 홈페이지든 행사 설명을 보고 관심이 가는 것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들으시면 됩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알게 되는 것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저는 그냥 공부를 하면 알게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런 곳에 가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영감을 받기도 하고요. 동기를, 동기를 부여받기도 하는데 그거 말고도 되게 좋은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기도 합니다. 다양한 기회들도 많이 존재해요. 뭐 새로운 스터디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새로운 직업을 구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저희 회사에서 이런 사람을 지금 찾고 있는데 어? 저 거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죠. 그래서 꼭 음, 책상에서 글로, 책으로, 컴퓨터로만 무언가를 배운다기보다 사람들을 만나면서 알게 되는 것들도 꽤나 많기 때문에 이런 컨퍼런스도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뮤니티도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이 컨퍼런스를 커뮤니티가 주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커뮤니티이지만 컨퍼런스를 주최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 Let's Swift, 케이더블유디씨, Let Us Go 이런 어떤 커뮤니티에서 이런 행사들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냥 나와 비슷한 상황과 관심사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보를 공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혼자서는 하기 힘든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픈 카톡방이나 디스코드 이런 것들 검색을 잘 하시고 뭐 커뮤니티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잘 찾아서 내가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곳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보니까 그냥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구글에서 iOS 독학 혹은 iOS 공부하기 이런 식의 키워드를 써서 나오는 것 말고도 찾아볼 곳이 많죠. GitHub 들어가서 찾아봐야 되기도 하고요. 뭐 오픈 카톡방, 슬랙, 디스코드 여러 가지 사람들이 소통하는 공간이 어디가 있는지도 찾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강의들도 좀 정리를 할 수 있고 여러 개 컨퍼런스 뭘 갈지 이런 것들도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근래에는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생성형 에이아이. 키워드 탐색부터 버그 수정까지 다 할 수 있죠. 내가 뭘 몰라서 이걸 못하는지, 내가 지금 뭘 알아야 하는지 이런 키워드를 탐색하는 것부터 내가 마주한 버그를 수정하는 걸 도움을 받는 것까지 많이 하죠. 잘 쓰면 득이고요. 잘못 쓰면 독입니다. 좋은 에이아이 모델을 써야 하는 게 아니고요. 좋은 질문, 프롬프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유료 모델을 쓰면 잘해준다. 음, 틀린 말은 아니지만 내가 정확하게 알고자 하는 바가 있는 상태에서 던지는 좋은 질문이 더 좋은 결과물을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학습할 수 있는 지식이 모자라기보다는 그 지식을 구성하는 힘이 필요한 거죠. 앞서서도 그냥 강의가 적은 게 아니라 어떤 강의를 보고 습득할 수 있는 나의 힘이 부족한 거고요. 컨퍼런스가 부족한 게 아니고요. 컨퍼런스를 갈 용기라든지 그 시간을 낼 나의 시간 관리 능력이 부족한 것일 수 있고요. 아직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이 수준이 낮은 게 아니라 나의 질문 그리고 내가 프롬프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부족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세상이 더 발전되기를, 더 컨텐츠가 많아지기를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변해서 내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을 잘 끌어다가 잘 구성하는 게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자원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다 습득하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하실 때 요런 데서부터 차근차근 정보를 쌓아 나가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